말씀에 대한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싸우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440년간이나 오랜 세월 430년 동안 그 육체적인 육신적인 삶을 불신앙을 상징하는 그러한 애굽에서 노예로서 삶을 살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자, 그들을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 되는 해 출애굽기 같은 12장 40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애굽에서 있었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어떻게 해 주었는가를 알 수 있는 말씀이 나오죠. 출애굽기 12장 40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41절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무려 긴 430년간 애굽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은 불신앙적인 육체적인 삶을 상징하는 그 애굽에서 노예로서 종살이하는 그런 긴 세월 동안 삶을 살았던 그들을 이제 41절에 보게 되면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자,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켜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들에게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노예로부터 종된 죄로서 그 종된 그런 삶을 살았던 그런 삶을 이제 마치고 출애굽을 시켜 주었지요. 자, 그런 그들이 애굽 땅을 벗어난 그들이 이제 어떠한 영적인 내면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서 보게 되면 알 수 있죠. 자, 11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냐. 왜 애굽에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았던 우리들의 삶을 왜 애굽에서 이끌어내어서 이 광야에서 고생하게 하느냐라고 모세를 향해서 원망을 하고, 그리고 이제 12절 말씀에 우리를 내버려 두라. 다시 말해 자신들의 의지로, 인간적인 의지로, 인간적인 욕망대로 그들이 삶을 살겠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자, 그런 모습들 불평하며 이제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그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행하실 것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죠. 13절과 14절에서 보게 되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430년간 긴 세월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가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보라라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해 주고 있죠. 그러면서 14절 마지막 구절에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라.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신다라는 거예요. 너희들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도 때로는 믿음의 삶의 어려움을 느끼고 우리가 인간적인 육체적인 그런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내면의 어떤 그런 습성들, 자, 그런 삶에 대해서 어려움으로 불평하고, 자, 그런 삶 가운데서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해낼 수 없는, 우리가 직면한 그런 우리에게 다가온 어떤 어려움들, 자, 그런 어려움들의 문제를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삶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가시는, 우리를 위해서 대신 우리의 내 삶 가운데 직면되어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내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의 나를 구속해 하나님의 구원해 가시는 그 성화의 삶으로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두 주 동안에 우리가 말씀을 상고한 것은 바로 애굽의 그 압제 아래서 그 고통하며 부르짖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어 가셨는가를 우리가 지난 두 주간 동안 상고해 보았죠. 오늘 우리의 삶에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근심하며 고통하는 자, 그들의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아시고 살펴보시고 그들을 돌보아 주셨다라고 말씀한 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도 우리의 어떤 근심하는 것, 우리의 어떤 고통스러움, 그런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 택한 자를 하나님께서 살펴주시고 돌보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상고해 보았죠. 자, 오늘 우리들의 삶에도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근심하며 부르짖었던 그런 고통스러운 삶의 현실이 우리에게도 분명히 있지요. 자, 그런 우리들의 그 부르짖음과 근심을 하나님께서는 아시는가라고 하는 그런 회의적인 그런 질문을 하면서 말씀을 우리가 상고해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근심과 또 부르짖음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그 고난을 살피시고 모세를 통해서 이제 다시 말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그 억압과 불신앙을 상징하는 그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주셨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부르짖음과 그 근심의 삶에 다가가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상고해 보았습니다. 바로 애굽의 그 억압 아래서 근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펴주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근심의 삶도 하나님께서 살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지요.
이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무엇을 경험했는가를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입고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 속에 있는 백성들이었습니다. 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된 노동으로 이제 학대를 받으며 괴로움 가운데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에서 430년간 노예 생활로부터 삶을 살아왔던, 자, 그런 애굽에서 430년간 노예 생활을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하게 해 주었죠. 조금 전에 제가 인용했던 출애굽기 12장 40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죠. 바로 다시 말해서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역으로 말하면, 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430년간 긴 세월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셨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로와 애굽의 군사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추격해 올 때 이스라엘 자손들이 심히 두려워하며 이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격해오는, 그 자신들을 추격해오는 바로와 그 막강한 군사력들을 동원해서 추격해오는, 자, 그런 추격을 당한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는 얼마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안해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이제 그 광야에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신 그런 하나님의 능력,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보여준 그 하나님의 능력, 그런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자신들의 신뢰가 부족함을 또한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그 광야, 이스라엘의 그 홍해 광야길을 그들이 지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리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해 주셨죠. 낮과 밤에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해 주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들이 경험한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광야에서 그들의 삶 속에서 거친 삶을 살아가는, 자, 그 광야 속에서의 삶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신뢰를 하지 아니하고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불신앙적인 그러한 모습을 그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대신에 아주 급격하게 모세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죠. 왜 우리를 이끌어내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라고 원망을 합니다. 이와 같은 원망은 애굽 사람들의 종이 되어 살겠다라고 하는 그들의 어리석음을 보여주는 것이요.
본문 14장 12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죠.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라고 말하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불평을 합니다. 바로 어리석은 이제 판단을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자손들은 자신들을 인도해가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급격하게 불신하며 자신의 인간적인 의지와 욕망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14장 12절 말씀에서 보게 되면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를 내버려, 우리의 인간적인 의지로 우리의 삶의 편한 대로 내가 우리의 내 욕망대로 내가 우리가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우리를 내버려 두라고 한 이 말은 바로 자신들의 인간적인 의지를 굽히지 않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자신은 애굽 사람들을 섬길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그 율법에서 보게 되면 섬김의 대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오직 여호와 한 분만이 그들에게 섬김의 대상이 되어지는 것이죠. 십계명에서도 분명히 이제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제 자신들의 섬김의 대상을 하나님이 아닌 애굽 사람을 이제 섬기겠다라고 선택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런 애굽 사람을 섬기겠다라고 선택하는 그런 타락한 의지와 욕망으로 그들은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타락하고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타락하고 불신앙적인 그런 의지와 자신들의 욕망을 실현하려고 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제 모세는 본문 14절과 13절과 14절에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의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자신들을 인도해 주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포기하고 그 대신에 애굽 사람들을 섬기겠다고 나서는 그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해서 모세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의지를 대언해 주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죠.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를 대신 말씀해 주고 있죠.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절망적으로 느끼고 있는 것은 바로와 그리고 막강한 군사들이 자신들을 추격해오는 그런 자신들을 추격해 쫓아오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불안하고 불안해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은 절대적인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가 외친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위해서 대신 싸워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애굽에서 부르짖음과 근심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자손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였지만 그들 안에는 불신앙과 그리고 육체적 삶을 상징하는 애굽의 그 삶을 선택하고 동시에 자신들을 지배했던 그 애굽 사람에 대한 두려움으로 이끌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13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하나님께서 이끌어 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켜주어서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행위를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이렇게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바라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애굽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는 그 자신의 백성들을 살려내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적극적인 구원의 행위인 것이죠. 이와 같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구원 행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보다 앞장서서 두려워하는 이스라엘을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는 의미죠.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신명기 1장 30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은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자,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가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갈 길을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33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한 자이시니. 그들보다 앞에 서서 앞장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갈 그 길을 지시하시면서 인도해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애굽의 군사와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그 이스라엘 자손들을 바로 두려워하는 그 이스라엘 자손들, 그들보다 앞장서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야 할 그 길을 제시해 주며 인도해 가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위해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신 것이죠. 특별히 광야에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의 삶을 인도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두려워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앞에 서서 앞장서서 그들의 갈 길을 지시해 주시고 인도해 가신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우리는 이스라엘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여호수아 10장 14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싸워주시는가를 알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이 아모리 사람들과 이제 전투에서 아모리 사람들과 전투할 때 바로 하나님께서는 태양이 머물고 그리고 달을 멈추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그 전투를 승리하도록 이끌어 준 것이죠. 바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스라엘 위해 싸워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10장 11절 말씀에서도 이스라엘이 이제 기브온 족속과의 싸움에서 큰 우박덩이를 내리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승리하게 이끌어 주셨죠. 바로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10장 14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인간의 예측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리고 오늘 우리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그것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것이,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이 온전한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싸워주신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셨다는 것은 바로 인간의 예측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택한 자를 이제 도우시고 인도해 가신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세상의 힘과 그리고 그 세상의 그 힘에 곧 세상의 어떤 압제, 그런 세상에서 당하는 어떤 고통, 자, 그런 세상 속에서 고통하며 압제당하는 그런 근심하는 자신의 백성을 위해서 살펴주시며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고 세상을 더 의지하는 본문과 같은 그런 백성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자신의 구원 사역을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늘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행위를 계속해 가십니다. 본문 13절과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말씀을 맺도록 합니다. 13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자, 두려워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자, 하나님께서 두려워하고 그리고 과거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어리석은 판단을 내리는 자신의 인간적인 의지와 욕망대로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그 구원의 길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적극적인 구원의 행위를 바라보라라고 모세는 불평하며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4절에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께서 대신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인간의 예측할 수 없는 그 방법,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같은 어리석은 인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그 적극적인 하나님의 구원 행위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행하시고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